피부가 안 좋은 경우에 꽤나 많은 비율이 세안을 제대로 못해서 그래요. 뜨끈한 물로 얼굴 불려주고 세안제 팍팍 써가지고 빡빡 닦아주면 되는데 말이죠. 어, 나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피부가 안 좋아진 거예요. 세안 제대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피부가 진짜 기복 없이 안정적으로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비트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도 피부 좋다는 얘기 그런 거는 좀 들어봤는데 타고난 피부는 아니에요. 먹는 거 제대로 관리 안 하고 뭐 피로 누적되고 뭐 그러면은 한 번씩 진짜 왕건이 하나 나고 뭐 좁쌀들 올라와서 다시 케어 해줘야 되고 그래야만 좀 원복이 되고 막 이렇거든요. 최근에도 여기 뭐 하나 났어가지고 좀 관리하는데 빡셌습니다. 그런데 제가 예전에 세안법을 좀 바꿔보니까 진짜 이 기복이 엄청나게 줄어들었어요. 아마 대부분 잘못 알고 있는 상식 같은 게 있어요. 하나씩 순서대로 알려드릴 테니까 딱 일, 이 주 정도만 신경 써서 해보면은 원래 트러블 안 나던 사람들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될 거고, 이미 나던 분들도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트러블이 나던 분들, 이런 분들은 진짜 크게 효과 볼 겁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당연히 손 씻기예요. 이거는 뭐 너무 뻔하고 다들 하는 말이라서 그냥 간단하게만 넘어갈게요. 손 안 씻고 세수를 하면서 피부 좋아지길 원하는 거면 이거는 그냥 더러운 걸레로 방바닥 닦으면서 깨끗해지길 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거 무조건 비누. 이거 손 세정제보다 비누가 손 깨끗하는 게 더 좋아요. 무조건 비누로 씻고서 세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무조건 샤워기로 씻으세요. 여자들은 머리 말리는 거 오래 걸려서 하루에 한 번 정도 감잖아요. 그런데 남자는 그냥 무조건 머리랑 얼굴 같이 씻으세요. 왜냐면 헹구는 게 진짜 중요한데 세면대에서 여러 번 횟수로 이렇게 조지려고 해도 더 귀찮고 오래 걸리고 무엇보다 제대로 안 헹구면 이 안 보이는 잔여물들이 남아서 피부에 진짜 안 좋습니다. 저도 가끔 가다가 귀찮을 때 모자 쓰고 나가야지 이러면서 선크림만 바르려고 세수할 때 이 머리띠 해가지고 씻었던 그런 습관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게 누적이 되면서 피부 트러블이 좀 올라오더라고요. 이거 무조건 귀찮아도 머리 감고 샤워기로 세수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습관이 머리를 안 감아도 샤워기로 이렇게 숙여가지고 세수를 하거든요. 만약에 이 세면대에서 세수를 할 거다 싶으면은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눈에 안 보인다고 다 헹궈진 게 아니다. 그리고 손으로 안 느껴진다고 다 헹궈진 거 아니다. 헬스할 때 근육 다 털리고서 마지막에 세 개 더 막 이렇게 강제 반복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눈으로도 안 보이고 손으로도 잘 안 느껴진다, 그때부터 본 세트다 생각하고 한 다섯 번 정도 더 헹구세요. 사실 가장 좋은 거는 샤워기로 충분히 오래 헹궈주는 거예요. 어, 보면서 이거 너무 당연한 소린데? 하는 분들은 진짜 잘하고 있는 거고, 이거 은근히 제대로 안 헹구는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샤워 시간이 짧을수록 좋다고 해서 빨리빨리 이런 것만 신경 쓰는 사람들 많은데 진짜 이 헹구는 시간 평소보다 한 십 초? 요 정도만 추가해도 트러블 나는 기복들 진짜 많이 좋아질 거예요. 근데 샤워기 쓰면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한 두 가지 정도인데, 먼저 첫 번째로는 수압이 너무 센 거 이런 거 쓰지 마세요. 무슨 비데 풀 파워 마냥 엄청 센 거 있을 거예요. 그런 거는 뭐 두피 마사지 뭐 그런 거 할 때나 쓰시고, 얼굴에는 최대한 부드러운 물줄기 이런 걸로 해주세요. 사실 가장 좋은 거는 그냥 흐르는 물 이런 거긴 한데, 요즘에는 샤워기 자체에 수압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머리 감고 나서 깨끗하게 헹군 이마 쪽 앞머리로 물을 마사서 이렇게 흘리거나 아니면 뒤통수 쪽 이런 쪽으로 흘러 들어오게 해가지고 얼굴을 씻어주세요. 수압이 세면 자극이 세서 너무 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온. 이 남자들 헬스장 가서 샤워할 때 보면은 진짜 옆에서 스치면은 와 겁나 뜨거운데 이걸 어떻게 참고 하지? 이런 온도로 머리, 얼굴, 몸 다 지져가면서 샤워를 하는데 이거 진짜 큰일 납니다. 따뜻할수록 때가 잘 벗겨지니까 깨끗하게 식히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피부 온도는 높을수록 진짜 안 좋아요. 탄력, 모공, 자극, 피지 분비량 이런 거 전부 다 좋은 게 없으니까 절대 뜨거우면 안 됩니다. 어 그러면은 차가우면 괜찮지 않을까, 뭐 옛날에 찬물 마무리하면 좋다던데 이런 거는 세수하고 나서 일시적으로는 모공이 닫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금방 다시 돌아오고 오히려 안 좋습니다. 피부과 운영하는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따뜻하게 했다가 차갑게 하면은 일단 온도 차이로 인한 자극도 있기도 하고 고무줄을 늘렸다가 줄였다 반복하면은 탄력이 줄어들듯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찬물 자체가 홍조에도 안 좋기도 하고요. 무조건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근데 미지근하다의 기준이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샤워기에 온도계 붙이는 거 이거 구매해가지고 사용하는데 이게 진짜 좋습니다. 그 미세 컨트롤 할 필요 없이 켜고 나서 온도 맞추고 정확한 온도로 씻을 수가 있어요. 따로 뭐 배터리가 필요한 게 아니라서 이것도 되게 좋습니다. 온도의 경우에는 한 삼십칠에서 삼십구 도 사이 이 정도로 하시면 돼요. 최대한 사십 도는 넘기지 않는 걸로 합니다. 이 샤워할 때는 약간 좀 덜 따뜻하네? 아 살짝 평소 하는 것보다 좀 추운데? 이런 느낌도 들 수 있어요. 근데 그 정도가 얼굴에는 딱 좋습니다. 이거보다 온도가 더 낮게 되면은 세정력이 좀 아쉬울 수가 있고, 이거보다 더 높게 되면은 얼굴에는 좀 부담스러운 온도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중 세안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거는 다음에 좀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구독하고서 제대로 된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세안제 짜서 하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 세안제 짜고 나서 충분히 비비고 해주세요. 이 손바닥에 넣고 비빌 때 이 손 안쪽에 파여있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은근히 뭉쳐 있거든요. 이거 제대로 손가락으로 크로스해서 거품 내주고 하세요. 제대로 거품 안 내고 하면은 클렌징도 제대로 안 되기도 하고 제대로 헹궈내는 것도 좀 오래 걸리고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이때 빡빡 문지르는 거 절대 안 됩니다. 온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이거였어요. 남자들 헬스 샤워장에서 씻는 거 보면은 옛날에 그 분노의 양치들 있잖아요. 그거 완전 세수 버전으로 겁나 빡빡 문지르는 사람이 있는데 이때 자극이 엄청 많이 가게 되고 피부가 이리저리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 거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탄력도도 떨어지게 되고 진짜 안 좋은 습관입니다. 세수를 할 때 이 마인드는 그냥 스쳐 지나간다 이런 느낌으로 살살 해야 돼요. 어, 이것만 바꿔도 저는 피부가 진짜 좋아지더라고요. 아, 정확히는 피부가 좋아진다 이것보다는 트러블이 나는 빈도가 정말 많이 줄었다 요겁니다. 진짜 온도랑 살살 비비기 이 두 개만 씻을 때 지켜도 피부 장벽이 살아나면서 진짜 트러블 나는 빈도가 엄청나게 줄어들 거예요. 이 피부 장벽 관련해서도 제가 좀 한때 곤욕을 좀 치렀어가지고 꿀팁이 진짜 많은데 이것도 다음에 영상으로 풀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일단 오늘은 잘못된 세안법을 고치는 데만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그래서 세안할 때는 이 손을 위에다가 살짝 얹고서 무게로 이렇게 짓누른다 이런 생각으로 하지 말고 접촉한 상태로 움직이기만 한다 예요. 대신에 세게 할 필요는 없긴 하지만 꼼꼼하게 하긴 해야 됩니다. 특히 뭐 다른 데는 다 알아서 할 테고 뭐 코 옆이나 아니면 뭐 요 구렛나루 뒤쪽, 여기도 얼굴이에요 여러분. 여기 오돌토돌하게 나는 거 옆에서 보면 다 보이거든요. 여러분 그 거울에서는 잘 안 보겠지만 그 사실 사람들 옆모습을 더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제대로 안 씻고 뭐 선크림 안 바르고 뭐 크림 안 바르고 이러면은 여기 오돌토돌하게 납니다. 이거 귀에 물 들어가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 여기 거품칠 안 하는 사람들 있는데 여기도 해줘야 돼요. 네, 그게 저였습니다. 뭐 살살 하란다고 해서 너무 오랫동안 하지 말고 사실 삼십 초에서 육십 초 이 정도면은 충분히 꼼꼼하게 할 수 있거든요. 핵심은 너무 힘줘서 누르지 말아라 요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후반 관리인데 이때에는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능하면 손잡이 같은 거 이런 거 손으로 만지지 말고 스킨로션, 앰플, 뭐 크림 이런 거 바르기 전까지는 손에 뭐가 안 닿게 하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전에도 잔소리를 많이 했으니까 간단하게 넘어갈 거고, 중요한 건 충분히 흡수되도록 발라주는데 이때에도 이 마찰로 이렇게 비비는 게 아니라 토도도독 발라주세요. 이때에도 물론 찹찹이 아니라 토도도독입니다. 세게 누르면서 목욕탕 상남자 스킨로션 이렇게 하는 것처럼 겁나 비비면 안 돼요. 오늘의 핵심은 진짜 최대한 자극을 안 주면서 이렇게 토도도독 바르면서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는 거예요. 저는 실제로 앰플이랑 크림 종류 보통은 한 데일리로 세 개? 뭐 요 정도 바르는데 오에서 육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가족들이 옆에서 보면은 뭐 아직도 발라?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충분히 여유롭게 좀 마사지 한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흡수시켜주면서 발라주는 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서 가장 핵심은 자극을 안 주는 거예요. 최대한 온도에서 자극을 피하고 그리고 피부 마찰에서 자극을 피하는 겁니다. 이거 두 가지만 가져가도 피부 트러블 나는 거 이 빈도가 정말 많이 줄어들 거예요. 저도 예전에 피부 트러블이 한번 뒤집어진 적이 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장벽이 무너지는 거더라고요. 사실 그때는 뭣도 모르고 아 이게 트러블이 나니까 아 각질이 좀 쌓여가지고 이게 뒤집어진 거구나 막 각질 제거도 하고 그래서 더 뒤집어졌었는데 세안 습관 바꾸고 몇 가지 크림 같은 건 좀 바꾸고 나서는 이 정도로 뒤집어진 적은 진짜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세안법에서 기억할 거는 자극, 이거 주지 말아라. 자극의 종류는 두 가지, 온도랑 이 마찰 자극, 이 두 가지 주지 말아라. 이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정확히 제가 어떤 걸 바르는지, 특히나 진짜 마법의 크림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진짜 다음 정보 알차게 준비할 테니까 구독하고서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